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삼일 수요일 BBS 뉴스입니다. 조계종 제삼십칠 대 총무원장 선거가 다음 달 일일 치러지는 가운데 이번 선거는 종단 화합을 위한 합의 추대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단독 후보로 선거가 치러질 경우 공식 선거일 이전에 차기 총무원장 당선인이 나오게 됩니다. 정영석 기자입니다.
한국 불교 최대 종단인 조계종 수장을 뽑는 공식 선거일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번 삼십칠 대 총무원장은 이른바 합의 추대 방식으로 선출할 가능성이 높다는 관측입니다. 선거 과열로 인한 후유증을 줄일 뿐 아니라 무엇보다 종단 안정과 승가 화합이 중요하다고 보는 겁니다. 반면 사 년간 종무행정을 이끌 후보자의 종책이나 검증 없이 총무원장을 선출한다는 건 시대에 역행한다는 부정적인 시각도 분명 존재합니다.
어느덧 사 년의 세월이 흘러 제삼십칠 대 총무원장 스님의 선출 시기가 다가왔습니다.
총무원장 후보자 등록 기간 동안 이 후보자가 한 명이면 삼십칠 대 총무원장 당선을 사실상 확정짓게 됩니다. 달라진 선거법을 보면 단독 후보일 경우 자격심사만 통과하면 무투표로 당선인을 결정하도록 했습니다. 즉, 일 인 추대 방식으로 총무원장 선거가 치러진다면 당선인은 후보자 등록 마감일인 오는 십일일 오후 다섯 시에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중도 사퇴 없이 두 명 이상의 후보자가 나온다면 공식 선거일인 구월 일일 오후 한 시부터 세 시까지 두 시간 동안 한국불교 역사문화기념관에서 투표가 진행됩니다. 총무원장 당선자 발표는 이날 오후 세 시 삼십 분을 전후에 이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앞서 조계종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회의를 열어 후보자 등록 하루 전날인 오는 팔 일 전국 스물네 개 교구본사 대표자가 참여하는 공명선거위원단 출범식을 갖기로 결의했습니다.
어, 이번에는 개인 의견입니다. 이번 때는 스물네 명이 선거인 감시단이 선출이 되게 되면 여기 한번 모여서 이렇게 선거법도 한번 읽고 하고 또 공공선거에 관련, 관련된 토론도 한번 하고.
조계종 삼십칠 대 총무원장 후보자 등록 기간은 오는 구일부터 십일일까지 사흘간입니다. 자천 타천으로 거론되는 차기 총무원장 후보들은 후보자 등록 첫날인 오는 구일을 전후해 치열한 수싸움을 벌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BBS 뉴스 정영석입니다.